음. 아, 뭔 빌 들어갈까?
정화자 프로그램이 정점에 이르렀을 때 많은 인격이 인공지능으로 전환되기 위해 여기 저장되었습니다. 그중 하나를 우리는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포로였던 이 탈다림은 구속을 벗어나 우리 시스템을 오염시키고 자기 세력을 구축했습니다. 통제력을 되찾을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아, 그 미사일 폭격 오는 것도 족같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일단 선쌤 빨리 조져갖고 요 앞에 지뢰부터 치우고 봐야겠다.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씨고. 무슨 일이죠?
레이저 천공기 활성화 174기가와트야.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멋지지 않아?
뭔 일 있어요?
시간 낭비하지 마라. 사나이라면
테란이 적이라고. 빨리 끝내버리지. 뭘 도와드릴까?
이 지점은 복원되었습니다만 아직 다른 보안 단말이 남아 있습니다.
아이 씨발. 아, 저 존나 조금 해갖고 안 보이네.
탈다림 세력이 우리 쪽으로 접근합니다. 다양한 종족의 홀로그램 전사로 보입니다. 그가 생전의 전투에서 만났던 상대일 겁니다.
음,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예, 꽤나 기분 나쁜 모양이야.
아, 뭐야? 아이, 이런 개 씨발. 아씨.
전투중에서 잠깐 쉬고.
아니, 족같은 도면 점수 몇 점이야, 이 씨발년 이거.
19점일 것 같은데?
아니, 저 지뢰 청소부.
이제 여기서 다를 게 없습니다. 조만간 다음 적으로 이동하겠습니다.
6점? 5점이었나? 6점이었나? 5점일걸요, 아마?
아니, 씨발.
도대체 누가 이런 일을 시키는 거야?
수송선 이동 중.
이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에이, 깜짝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지랄하지 말고 빨리 꺼져. 럭스, 어딨어.
시간.
아, 씨발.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와, 지뢰 바빠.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에미.
열받게 하지 마라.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그래도 아까보다는 훨씬 스타트가 좋은데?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스타트만. <laughs>
계속하세요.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한 번만 불뚝이 나가신다. 좋습니다.
알아들었습니다. 안 들으면 무인기 가동.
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나.
공짜 베스핀 가스 마음에 들어?
알았다고.
그래, 다들 그렇지.
오지랖 넓기는 통신상
통신상
걱정 붙들어 열받게 하지 마라. 한다면 한다. 바보는 약도 없지. 반드시 한다.
듣고 있습니다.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이 다음이 문제인데.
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나.
이지랄하고 저 앞을 이제 어떻게 뚫냐.
이 시설의 진압탑은 원래 우리를 보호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 설비를 차단하지 않으면 제 작업이 중단될 겁니다.
악령이 나타났군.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아, 씨발. 그냥.
열받게 하지 마라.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한다면 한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무슨 일이죠?
달달임이 변형했던 부분 중 4분의 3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아이씨. 아, 개새끼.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우, 빡세라, 씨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뭐야? 아, 씨발.
광물이
잠깐 눈 뗐다고 뒤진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약한 자의 병.
열받게 하지 마라. 바보는 약도 없지.
풀린 망아지가 산책이 하고 싶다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다면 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뭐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나이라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합니다.
바보는 약도 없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야.
조만간 우리 기지에 쉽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저거 막아줘, 씨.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당장 뛰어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달달임은 쉴 새 없이 시도했지만 아직 이 데이터에게 접근하지 못했습니다. 여유가 있다면 그 안의 인격들을 구해주십시오.
계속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당장 뛰어와.
안 되는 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뭔 일 있어요?
온종일
통신 상태.
달달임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고 있습니다.
안 되는 게 여긴 못 지켰는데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신이 마중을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받고 있습니다.
사나이라.
잠깐만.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아니, 뭐야.
탈다림은 잔혹하지만 영리하진 않습니다.
멀티 잡으러 가네 죽었어?
이 데이터핵은 아직 발견하지 못했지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동맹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예, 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온종일
뭔 일 있으십니까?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번만.
탈다림 신호감지 데이터 핵이 발각됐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열받게 하지 마라. 알았다고.
동맹이 업그레이드 완료.
낫기는
시스템의 50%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와, 씨발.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버클 누를 여유가 안 나오네.
서두르십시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받고 있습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탈다림이 데이터 핵을 차지했습니다. 안타깝지만 그 안에 인격도 잃었습니다. 수송선 시스템이 파괴되려 합니다.
뭐야, 이 새끼 겹쳐있네.
계속하세요.
말씀하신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동맹 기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은폐한 적들이 우리 등 뒤를 어슬렁거리고 있어. 이 공방을 탐지해.
아, 지뢰 존나 작아, 씨발.
오염된 시스템이 25%만 남았습니다. 적이 수송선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라.
채널 이상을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뭘 도와드릴까?
어디로 와?
동맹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뭘 도와드릴까?
님, 내가 일단 시리로 길 좀 뚫을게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아이, 씨발, 새끼들. 불쾌한 새끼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라. 한다면 한다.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아이 씨발놈 어디로 와?
좋아. 난 내보는 일에 소질이 있는 것 같아.
와, 씨, RS 내리자마자 터지는 거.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알았다고. 열받게 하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황을 말씀해 주시오.
난 나쁜
뭔 일 있으?
시간 낭비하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 씨발, 설마. 아니지? 어우, 씨발.
오.
와, 핵 바로 앞에서 쳐 튀어나오고 지랄이네.
한다면
개놀랬네, 씨. <laughs>
채널 이상.
부끄러우십니까?
아이, 미친 내미디진 새끼들이, 씨, 적당해야지, 씨.
전진. 맡겨주십시오.
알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낭비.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알았다고.
뭘 도와드릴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무슨 일입니까?
아, 또 족같은 데서 튀어나오고 지랄이야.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아, 뭐야.
잠시만 기다리세요.
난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나쁘지 마라.
채널 이상무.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다들 올라타라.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요원 이동 중.
열받게.
뭘?
적과 마주쳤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뭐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씨발. 이 command를 왜 띄워줬노? 어쩐지 씨발 자원이 안 들어오더라.
뭔 일 있으십니까?
그럼 여기 수비 하나만 좀 도와줄 수 있습니까?
어디 어디?
아우라나 수비하는 거. 아, 아니다, 막았다, 막았다. 막았어, 막았어.
채널 이상.
시간 낭비하지 마라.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드라이브나 좀 할까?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완료.
좋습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라.
지금 다 위에서 나오겠죠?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대기 중. 명령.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그렇게 하죠.
열받게 하지 마라. 한다면 한다.
지금 거기 지뢰 정리 안 됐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수송선이 파괴되기 직전입니다.
짓거릴 셈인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수송선 시스템이 파괴되려 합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온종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온종일
아, 지랄 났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정합니다. 집중하십시오.
온종일 짓거릴
이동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과 마주쳤습니다.
이 데이터 핵에는 희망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만 아직 그 안의 인격을 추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우라 하나 간다. 아우라 하나 간다.
나쁜 남자.
미친년 저거 씨발 출발한다 저거.
마음에 드는
아 씨발 부대 정 안 해놨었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들 집 챙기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황을 말씀해 주십시오.
이거 보고들 말해.
어우, 씨발. 뭐 쳐맞은 거야? 아, 뭐야? 아이, 씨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장 튀어와.
문제 없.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주십시오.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아니, 이거 균열 처리 안 해? 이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들 올라타라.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비밀리에 움직일 수 있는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달달임이 곧 데이터 핵을 찾아낼 겁니다.
아, 씨발. 잠깐만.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겠는데요.
적이 우리 데이터 핵을 노리고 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우, 씨발, 깬 거 같은데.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오, 족박세, 씨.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이상무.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데이터 핵이 오염되었습니다. 그 안의 인격은 백업되지 않았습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씨발년아, 지금 데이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어, 이게 지금 뭔 화력이야, 이게.
당장 튀어와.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 지뢰 있었구나, 저기. 어쩐지 막 탱크가 터지더라.
다수의 지점에서 진압탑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눈은 콩으로 달고 다니나?
달달임이 변형했던 부분 중 4분의 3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아, 개새끼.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 씨발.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깼겠지?
깼어, 깼어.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잠만, 잠만, 잠만.
라이브나 좀 할.
아우 씨발 해방선 미친 새끼들 모두 방거 존나 무섭네 <laughs> 씨발 놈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눈은 돔으로 달고 다니나?
아, 어 깼다 씨발.
그래서 내가 얻는 건
어 존나 힘들어.
형님이라고 불러주면서.
뭘 도와드릴까?
상황을 말씀해 주십시오.
어, 씨발.
거의 파괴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어, 씨. 아, 이거 그걸로 안 될 것 같은데?
지금처럼 폐쇄된 전기를 변화시킬 생각은 없습니다.
뭘?
알타자가라로 안 될 것 같은데? 사거리 싸움이 안 돼.
아이, 아니 근데 아까 내가 멀티 똑바로 먹고 약간.